고대 메소포타미아에서 사용된 서령 문자를 발명한 민족은 누구인가요?
수메르인.
중세 유럽에서 교황과 황제 간의 권력 다툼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황제가 교황에게 용서를 빌었던 사건은?
카노사의 굴욕.
16세기 유럽에서 종교개혁을 촉진한 신학자로 95개조 반박문을 발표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마르틴 루터.
19세기 초 나폴레옹 전쟁의 결과로 신성 로마 제국이 해체되도록 만든 사건은 무엇인가요?
라인 동맹 결성.
제1차 세계대전 이후 국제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설립된 국제기구로 미국이 가입하지 않은 기구는?
국제연맹.